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오후에 콘캔이라고 그러나 콘캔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호텔을 잡고 방인데요. 가서 한숨 쉬었다가 밥을 먹고 들어와서 지금 또 한숨 쉬고 오면 오늘을 우본 라차타니에서 여기 오는 동안에 밖을 내다보고 느꼈던 그 느낌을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본에서 원래 한 10시 반 차를 타려고 했는데 내가 숙소에서 9시 좀 넘어서 한 5분이나 10분이나 그 정도에 나와갖고 그 버스 터미널이 한 1km 정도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천천히 걸어서 왔더니 도착해 보니까 그게 9시 한 20분이나 뭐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15분이나 20분이나. 내가 원래 봐놨던 그 창구에 가서 두드리고 그래도 창고 문은 열어놨는데 표를 팔지 않아서 서성이니까 옆에 사람이 그 안내하는 직원 같은 분이 다른 쪽에도 매표 창구가 있다 그렇게 알려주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봤더니 이제 회사마다 그 매표 창구가 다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물어보니까 9시 45분 차가 있다고 그러고, 도착 시간은 역시 5시간 걸린다고 그러고요. 그 차비는 252바트 요구해가지고 그거 주고 차를 탔습니다. 차를 탔는데 차는 좀 낡은 차였지만 그래도 에어컨은 시원하게 나오고 또 관리가 그렇게 깨끗하게 청결하게 유지되지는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차가 약간 지저분한 느낌이 들고, 그래서 그 차가 거의 9시 45분, 1, 2분, 2, 3분 지나서 출발해가지고 쭉 이제 시내를 빠져나오면서 보니까 그 지역이 완전한 평야지대더라고요. 지평선이 보일 정도의 평야지대인데 여기는 나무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야말로 나무에 의한 지평선, 나무 숫자 수평선이 되더라고. 그래서 그것을 콘캔 들어오기까지 5시간 동안에 전후 좌우 다 끝없이 펼쳐진 평야지대더라고요. 지금 뭐 우기철이라 그런지 물이 풍족하고 다 논에 벼가 다 심해져서 잘 자라고 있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는 논에 가면 논만 있고 그런데 거기는 뭐 논 가운데 나무도 있고 또 주변에 나무도 서 있고 그런 풍경이더라고요. 그렇게 좀 토지 이용을 알뜰하게 하지 않고 남겨둔 땅이 많다고 그렇게 보여지더라고. 예. 실질적으로 이 나라는 토지 와서 하는 거 보면 한국에 비해서는 뭐든지 널찍널찍하니 터미널도 널찍널찍하고 뭐 빈터도 많이 있고 도시에도 그래가지고 토지는 그렇게 부족하지 않더라고요. 여유가 있는 나라예요, 토지가. 그리고 도로 상태가 상당히 좋습니다. 주요 간선도로는 고속도로는 아니지만 고속도로처럼 편도 2차선씩, 편도 2차선, 가는 4선, 그 다음에 중앙분리대, 녹지대가 한 10여 미터 되고 또 그 반대편으로도 또 오는 차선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널찍해요. 여유가 있어요. 도로를 확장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 공간이 있어요, 도로도. 그리고 도로 상태도 컨디션도 아주 좋아서 뭐 이렇게 포트홀이라거나 파이었거나 그래서 차가 뛴다거나 그러지 않고 아주 잘 관리되고 있었습니다. 다만 한국에 비해서 부족한 것은 교차로가 입체 교차로가 아니라 그때마다 신호등이 있어서 멈췄다 가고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런데 뭐 교통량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아예 없는 것도 아니에요. 교통량도 꽤 돼요. 그래도 그것을 수용할 만큼의, 그래서 차가 크게 밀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 속도를 제가 느끼기로는 6, 70km 정도는 계속 꾸준히 달리는 것 같더라고요. 6, 70km 정도는 계속 달리고 그런 들판을 바라보면서 아, 이 나라가 이 근대화 이전에 왕조 시절에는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부유한 나라였구나. 이 나라 사람들은 쌀밥만 먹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실질적으로 그 방콕이나 이런 데 가보면은 그 역사 유물 유적 보면은 한국의 조선시대 이런 것보다는 훨씬 크고 웅장하기까지 한 그런 건물들이 많이 있어요. 한국보다 잘 살던 나라고 건축도 그렇고 문화가 발전했던 그런 나라예요. 객관적으로 봤을 때. 한국이 태국을 앞지르기 시작한 건 한 70년대 중반, 후반 이후로 앞섰던 것 같아요. 그 넓은 들에 끝도 없이 펼쳐졌어요. 나 한문 용어 쓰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야말로 옥야천리예요. 옥야천리. 기름진 땅이 천리나 뻗어 있어요. 그 쌀 생산량이 어마어마했을 거라는 걸 알 수 있죠. 조선시대 굶주려서 무슨 경신대기근에는 얼마가 뭐 굶어 죽었네 뭐 그러고 쌀밥은 부자나 지주들 뭐 양반들이나 먹고 일반 백성은 잡곡 섞어서 먹고 힘들게 또 굶주리고 기근이 오거나 그 흉년이 오면은 아주 그냥 고통을 받고 그러던 나라인데 이 나라는 그랬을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평지고 그 들판 가운데 강이 흐르고 수로도 다 잘 정비돼 있고 벼 아닌 그런 일반 잡풀들도 무성하게 푸르게 잘 자라고 있고 밀림도 있고 그렇게 보면은 그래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은 60년대, 70년대, 80년대, 90년대 이때까지 경제 정책을 세우고 추진했던 그 주체 세력들이 그만큼 일을 잘했다. 거기에 따라서 열심히 일해준 노동자들, 근로자들, 기술자들 잘했기 때문에 오늘의 한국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 정책을 세우고 추진한 그런 세력이 있어서 한국이 경제 발전을 하고 지금 선진국에 올라올 수 있었어요. 태국은 지금 우리가 쉽게 무시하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 그런 위치에 올라와 있죠. 근데 너무 무시하면 안 돼요. 조선시대에는 태국이 한국보다 훨씬 국력이 강한 나라였다. 삶의 수준도 높았다. 문화 수준도 높았다. 국제적인 지위나 인정도 더 높은 지위를 누렸다. 태국 시암 왕국이라고 옛날부터 시암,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들 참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그렇습니다. 흔히 말하는 중국하고는 천양지차예요. 그 중국 사람들은 자기들이 지금 굉장히 경제적으로 발전한 것 같이 말하고 태국을 아예 무시하고 그러는데, 내가 보면은 중국 사람 생활 수준이 태국에 전혀 미치지 못해요. 평균 생활 수준이. 도시에 이런 사람들은 잘 사는 사람들은 잘도 살고 뭐 외국도 다니고 그러는데, 여기 와서도 그 뷔페 식당 같은 데서 중국 사람들 막 접시로 새우 퍼담고 막 밀치고 날치고 판 뒤집어 엎고 과일도 다 그게 중국 수준이에요. 태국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아까 차 타고 오는데도 내가 좀 체격이 커요. 그래가지고 그 의자 좁은 데 앉아 있으면은 어깨가 밖으로 나갈 정도 되는데 그 차 안에 화장실이 있는데 그 태국 아주머니가 그 뒤에 화장실 갔다 오는 것 같으면서 내 어깨가 조금 밖으로 나와 있으니까 조금 비켜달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아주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공손하니 부탁을 하는데 내가 순간적으로 부끄럽더라고요. 얼른 비켜줬어요. 그런 수준 있는 사람들입니다. 허름하게 입은 그런 뭐 할머니 가까운 나이였지만은 항상 합장으로 상대방한테 공경하고 예의 바르게 예의를 표하고 이런 거 보면은 태국은 그렇게 무시할 나라가 아니에요. 중국은 좀 무시를 해도 됩니다. 그 나라 사람들은 아주 무례하고 밀치고 큰 소리로 떠들고 싸우고 마치 뭐나 된 듯이 굉장히 거만하게 행동하고 돈 같은 것도 집어던져요. 지불할 거 있으면 공손히 주질 못하고 그러면 또 종업원들 또 돈 집어던져줘요. 잔돈을. 그렇게 한다고 자기 인격이 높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 문화에 살아요. 막 새치기 하고 막 침뱉고 코 푸는 것도 엄지손가락이나 검지손가락 한꼭 누르고 팽팽 풀어대요. 큰 건물, 호텔 안, 복도, 뭐 계단 이런 데서 막 그러고 다녀요. 한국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60년대, 70년대 초까지 그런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 사람 다 한국에는 이제 자꾸 교육도 시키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가르치면 함부로 뱉고 한다니까 지금은 한국에서 그런 사람 찾아볼 수가 없어요. 중국 사람은 아직도 코 팽팽 불고 벽에다 손 닦고 그래요. 예? 그러니까 한국에 지금 그리고 언론 보도 형태 보면 상당히 지금 거짓말만 하고 큰일 났습니다. 중국에 시키는 대로 하는 것 같아요. 대만 뉴스, 대만에서 일어난 일을 보도를 하는데 북경에서 아무개 특파원입니다 하고 북경에서 보도를 해요. 그거 잘못돼도 많이 잘못된 거예요. 아, 대만에서 방송사 기자 가서 타이베이에서 아무개 기자입니다 하고 해야지 왜 대만에 있는 일을 북경에서 보도를 해요?
심지어는 뭐 연합뉴스, KBS 이런 데 다 전쟁 협박을 갖다가 북경 정권이 대만에다 경고했다고 그래요. 경고라고 그런 말을 쓰면 안 되고 협박이라고 해야 돼요. 적과 나를 가르는, 그리고 진리와 거짓을 가르는 말, 거짓된 말을 하는 사람은 주장이라고 하는 거고, 근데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한국에서는 뭐 극우 세력이 억지 주장이나 하는 것 같고, 김일성이는 뭐 김정은이나 무슨 김여정이는 경고를 하고, 그리고 그 유튜브 같은 데 보면 무슨 태국에 있는 현대 자동차 공장에서 뭐 파업을 해갖고 그놈을 자르고 뭐 태국을 공장이 떠날라니까 뭐 울고불고 난리가 났다 그러고 뭐 수십만 명이 나와서 뭐 한국을 반대하는 시위를 하고 한국에서 태국 불체를 쫓아내니까 뭐 공항에 나와서 뭐 무슨 시위를 하고 그런 일 없어요. 다 거짓말, 거짓 뉴스예요. 의도적으로 누가 그런 말 유포합니다. 태국에는 현대자동차 공장이 없어요. 내가 며칠 돌아다녀도 현대자동차 스타렉스 신형 딱 한 대 봤어요. 없어요. 중국차도 거의 없어요. 중국차도 비야디 차 한두 대 봤어요. 다 일본 차입니다. 일본 차는 공장도 있고 태국하고 일본하고는 오랫동안 사이가 좋은 나라예요. 도요타, 뭐 이스즈, 뭐 트럭은 히노, 뭐 농업용 기계는 구보다, 무슨 혼다, 자동차 혼다, 마츠다, 다 그런 차예요. 태국 시내에 돌아다니는 차에 90 한 7, 8%가 일본 차고 2, 3%가 미국 포드나 뭐 GM 같은 거 돌아다니고 그렇고 다른 나라 차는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완전히 일본 자동차 회사들이 장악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무슨 태국에 무슨 한국 현대 자동차가 공장이 있어갖고 뭐 데모를 하고 어쩌고 다 거짓 뉴스입니다. 그 거짓 뉴스의 배후는 중국이에요. 볼 필요도 없습니다. 중국이 거짓 뉴스를 뿌리고 공산당 통일전선 전략, 그 사람들은 통전부라는 조직이 있어요. 공산당 통전부.
그 전쟁 아닌 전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총 쏘는 그런 전쟁이 아니라 문화전쟁, 경제전쟁, 정보전쟁, 마타도어 흑색선전. 중국이란 나라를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큰 야심을 갖고 거짓말로 세계 사회 질서를 무너뜨리고 자신들의 어떤 이익을 취하려고 하는 나라입니다. 각성을 좀 하셔야겠습니다, 여러분들. 중공은 음흉하고 흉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 나라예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